약부터 찾기 전에 몸이 보내는 신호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. 병원에서는 큰 이상 없다고 하는데 몸은 계속 불편하신 분들 많으시죠? 그래서 약은 늘어나는데 몸은 좋아지는 느낌이 없습니다. 이건 이상한 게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. 첫 번째 신호, 아침에 몸이 잘 안 풀립니다. 자고 일어났는데도 허리나 어깨가 뻣뻣합니다. 이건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순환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신호, 가만히 있어도 몸이 불편합니다. 아프다고 하긴 애매한데 계속 신경 쓰입니다. 이럴 때 약만 늘리면 몸은 더 둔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신호, 잠을 자도 피로가 남습니다. 충분히 잤는데도 낮에 계속 피곤합니다. 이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몸의 회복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. 이런 신호들은 약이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몸을 먼저 깨워주고 순환을 도와주는 관리가 필요합니다. 다행인 건 이 신호들은 관리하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약을 늘리기 전에 몸의 상태부터 점검해 보세요. 몸은 항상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. 그 신호를 알아주는 것부터가 진짜 관리의 시작입니다.